혈압약 평생 먹기 싫다면 당장 이 다섯 가지만 바꾸세요. 혈관 수명 두 배 늘리는 법. 약 없이도 혈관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공식 다섯 가지를 딱 일 분 만에 정리해드립니다. 혈압이 높다는 말을 듣고 눈앞이 캄캄하셨나요? 걱정 마세요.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다섯 가지만 지켜도 혈관의 운명이 바뀝니다. 첫 번째, 소금과의 전쟁을 선포하세요. 우리 몸은 소금이 들어오면 물을 붙잡아 혈압을 올립니다. 국물은 딱 한 입만, 찍어 먹는 소스는 절반만 줄여보세요. 이것만으로도 혈관의 압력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. 두 번째, 나트륨의 천적, 칼륨을 가까이 하세요. 바나나, 토마토, 시금치의 풍부한 칼륨은 몸속에 쌓인 소금을 강제로 배출시키는 천연 청소부입니다. 세 번째, DASH 식단을 기억하세요. 이름은 어렵지만 간단합니다. 흰쌀밥을 현미나 잡곡으로 바꾸고 맵기 신선한 채소를 더하는 식단입니다. 이것만으로도 웬만한 혈압약만큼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하루 삼십 분 숨이 약간 찰 정도의 산책입니다. 운동은 혈관을 확장해 피의 통로를 넓혀줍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는 체중 관리입니다. 일 킬로그램만 줄여도 혈관은 비로소 숨을 쉬기 시작합니다. 고혈압은 증상이 없지만 결과는 치명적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덜 짜게, 더 신선하게, 조금 더 걷기. 이 세 가지만 기억해도 여러분의 혈관 건강은 백팔십 도 달라질 겁니다. 건강한 내일을 위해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 더 자세한 혈당 관리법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건강을 지키세요.